안녕하세요. 손뜨개 천쌤이에요. 오늘 준비한 뜨개 소품은 귀여운 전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를 소개할게요. 검정색 실, 회색 실, 노란색 실, 돗바늘, 코바늘 오 호, 가위 준비해주세요. 그럼 저와 함께 귀여운 전구를 만들어 봐요. 노란색 실을 준비해주세요. 실을 감아 동그란 원을 만들어주세요. 교차되는 이 부분은 엄지와 중지로 꼭 잡아주세요. 원 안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사슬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원 안에 짧은뜨기 다섯 코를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이 짧은 실은 쭉 잡아당겨 주세요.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감아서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일 단이 만들어졌어요. 이번 이 단은 각 코마다 짧은뜨기 두 코씩 늘려서 총 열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다시 한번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이 단이 완성이 됐어요. 이번 삼 단도 하나 둘 하나 둘 늘려서 총 열다섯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두 번째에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마지막 짧은뜨기 두 개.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삼 단도 완성이 됐어요. 이번 사 단도 하나, 둘, 세 번째에 코를 늘려서 총 스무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둘, 세 번째에 짧은뜨기 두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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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마지막 세 번째에 짧은뜨기 두 개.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사 단도 완성이 됐어요. 이번 오 단도 하나, 둘, 셋, 네 번째에 코를 늘려서 총 스물다섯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둘, 셋, 네 번째에 짧은뜨기 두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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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마지막 네 번째 짧은뜨기 두 개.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오 단까지 완성이 됐어요. 육 단부터 팔 단까지는 늘림없이 단을 올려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주세요. 살짝 돌려보시면 여기 짧은 실이 달려 있어요. 이 실은 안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떠주시면 편하게 뜰 수 있어요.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팔 단까지 완성이 됐어요. 이번 구 단은 하나, 둘, 셋, 네 번째에 코를 줄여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주세요. 둘, 셋, 네 번째 코줄임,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쭉 빼주세요. 하나, 둘, 셋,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쭉 빼주세요. 하나, 둘, 셋, 코줄임 하나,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줄임 하나, 둘, 셋, 마지막 네 번째 코줄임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구 단까지 완성이 됐어요. 이번 십 단은 하나, 둘, 세 번째에 코줄임을 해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주세요. 둘, 세 번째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쭉 빼주세요. 다시 하나, 둘, 세 번째에 코를 줄여주세요. 하나, 둘, 세 번째에 코줄임 하나, 둘, 세 번째 코줄임 하나, 둘, 마지막 세 번째 코줄임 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십 단까지 완성이 됐어요. 이번 십일 단은 하나, 둘, 하나, 둘 코줄임을 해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주세요. 두 번째 코줄임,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쭉 빼주세요. 하나 하고 그 다음 코에는 코를 줄이고 다시 하나 하고 그 다음 코에는 코를 줄이고 하나 하고 마지막 코를 줄여주시면 돼요. 하나 하고 코줄임 하나 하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마지막 코에 코줄임 하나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십일 단까지 완성이 됐어요. 십이 단과 십삼 단은 줄임 없이 쭉 떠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주세요. 마지막 짧은뜨기예요. 여기서 회색 실로 실바꿈을 해줄 거예요. 실을 잡고 이 두 가닥을 통과시켜 주세요. 이때 노란색 코가 늘어나지 않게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이 두 실을 잡고 감추면서 바로 빼뜨기 해줄게요. 그리고 회색 실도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네 코 정도 뜨고요. 여기 실을 잘라줄게요. 둘, 셋, 넷. 그리고 여기 두 실을 잘라주세요. 이번 십사 단도 줄임 없이 그냥 단을 올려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십사 단까지 완성이 됐어요. 이번 십오 단은 안쪽 실 한 가닥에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안쪽 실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이번 단도 줄임 없이 안쪽 실 한 가닥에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바로 빼뜨기 하지 않고요. 실을 잘라서 끝에 코를 예쁘게 마무리할 거예요. 실을 잘라서 코바늘에 걸려진 실을 쭉 빼주세요. 두 바늘에 끼워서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마지막 짧은뜨기 있죠? 여기 안쪽 실 한 가닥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끝에 코가 예쁘게 마무리가 돼요. 이 실은 안쪽 실 사이에 실 사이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너무 잡아당기면 여기 코가 확 줄어들어요. 그래서 살짝씩 바늘로 눌려주세요. 그리고 이 실은 안으로 넣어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여기에 솜을 넣고 밑부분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실을 감아 동그란 원을 만들어 주세요. 교차되는 이 부분은 엄지와 중지로 꼭 잡아주세요. 원 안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사슬 하나가 만들어졌어요. 원 안에 짧은뜨기 다섯 코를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이 짧은 실은 쭉 잡아당겨 주세요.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일 단이 완성이 됐어요. 이번 이 단은 각 코마다 짧은뜨기 두 코 늘려서 총 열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다시 한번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서 바로 빼뜨기 하지 않고요. 실을 잘라서 끝에 코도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서로 꿰매줄 거예요. 실을 여유 있게 잘라주세요. 걸려진 실을 쭉 빼주세요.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첫 번째 코에 돗바늘을 넣고 잡아당겨 주세요. 마지막 안쪽 실 한 가닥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끝에 코가 예쁘게 마무리가 돼요. 여기 짧은 실은 잘라주셔도 돼요. 자, 그러면 이 전구 밑부분, 이 밑에 부분에 이제 달아볼게요. 방금 여기 자른 실 있죠? 이쪽이 안쪽이에요. 안쪽과 안쪽을 이렇게 맞대고 실 달린 곳과 기둥코 자리 이쪽서부터 여기서부터 꿰매 볼게요. 자, 코와 코끼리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남은 실은 검정실 안쪽으로 들어와 주세요. 옆코에 바늘을 넣고 다시 한번 아무 곳이나 이렇게 나와주세요. 다시 바늘을 넣고 위쪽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자, 이 실은 잘라주셔도 되고요. 코바늘로 이렇게 감춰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안으로 갖고 들어와서 이렇게 빙빙 돌리면 실이 안 보이죠? 자, 그리고 전구가 동그랗잖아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틀을 잡아주세요. 귀여운 전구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든 전구 너무나 귀엽죠? 예쁘게 전구 만들어 보시고요. 반짝반짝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구독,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뜨개 천쌤이었습니다.